이거 봐, 하온아. 구엘 아저씨 집 멋있다. 우리 같은 구씨야 화이팅. 와, 개인 집이 이렇게 화려하다니. 시온아, 공주님 식탁이다. 멋있지? 와, 여기서 밥 먹었대, 구엘 아저씨가. 음. 우와, 거실인가? <laughs> 정말 넓다. 와, 옥상공원 너무 예쁘다. 오, 가우디 아저씨 대단하네.
시아 사진.
시온아, 사진 찍고 싶은 기둥을 골라봐.
너무 너무 예쁘다.
사진 찍고 싶은 기둥 찾아봐.
여기 여기 여기.
어제 야경 투어로 걸었던 그 길인데요. 낮에 걸으니 또 느낌이 새롭고 좋습니다. 이게 뭐야? 똥 싸는 애기잖아. 똥 만져봐. 아이 찌지. 아이 찌지예요. 똥 만졌어요. 한 번 더 만져. 이게 더 현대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팝업으로? 추레리아 추러스. 굉장히 유명한 추러스 집이에요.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했는지 코리안 스타일 커피가 메뉴로 있어요.
추러스에다가 What is difference between hot chocolate and
와, 이렇게 그냥 추러스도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 있는 추러스도 있어요. 맛있겠다.
어? 어.
추러스 꽃다발처럼 추러스 다발이에요.
먹어보자.
드셔보세요.
이 길에서
지금 마드리드와 세비야 추러스의 딱 중간 크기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사이즈, 그 맛이에요.
그 사이즈와 그 맛이야. 이거 그냥 에버랜드 추러스 맛인데 그냥 에버랜드 추러스를 갓 튀겼어.
그리고 음, 네, 에버랜드 추러스가 갓 나와서 초콜릿에 찍어 먹으니까 진짜
그러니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더 샀으면 좋겠네.
끝내주네요. 음.
어, 헐, 이거 얼마? 이거 추러스만 사면
팔월 십오일인데요. 우리나라는 광복절이죠. 여기도 하필 휴일이에요. 그래서 거리에 아주 많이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축제를 즐기고 있습니다. 어, 활기차고 좋네요. 가방 조심해야겠지만.
아까 구엘 그 저택 기념품 샵에서 연필 하나 샀는데 엽서를 선물로 줬거든요. 그것 때문에 기분이 아주 좋아졌어요. 시온이 하온이. 좋습니다. 엄마도 기분이 살짝 좋아졌어요.
드디어 반이 해결됐습니다.
네, 아고다와의 분쟁을 통해서 뭐 사이다도 고구마도 아닌 합리적인,
합리적도 아니야. 한국 가실 땐 제가 결제한 금액의 반을 돌려주기로 했어요.
네, 그래서 이건 뭐 나중에 한국 가서 차차 풀도록 하고요. 어쨌든 어, 남은 일정을 또 잘 다닐 수 있게 됐어요.
네.
와, 차원이 다른 비눗방울이에요. 우리 그 뭐야, 스페인 광장은 되게 자본주의 아저씨였는데 이 아저씨 아낌없이 해주시네. 자, 숙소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되고 우리의 기분이 좋아지니 날씨도 귀신같이 맑아졌습니다. 좋습니다. 바르셀로나의 중심지 카탈루냐 광장입니다. 오늘 마침 휴일인데 와, 분위기가 아주 생동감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바로 옆에 있다 해서 숙소를 그 비싼 값에 예약했는데 뭐 이제 숙소 얘기는 그만하고요. 어쨌든 광장은 진짜 예쁘네요. 어제 가이드가 추천해준 타파스 맛집 안두리아나에 왔습니다. 아주 목 좋은 곳에 분위기 좋게 있습니다. 자, 자, 깔라마리 햄버거와 감자튀김 그리고 가지 볶음인가요?
가지 구이 같아.
가지 구이요?
모르겠어.
네, 이건 뭐예요? 크로케. 오늘 시온이 형이 좋아하는 메뉴가 많습니다. 많이 드세요. 어, 여기 집 음식 다 맛있어갖고 싹싹 비웠습니다. 하나 더 시켰어요. 아, 맛있네. 음, 좋습니다. 자, 바르셀로나에서 마지막을 보낼 문제의 숙소에 왔습니다. 시내에서 사 킬로미터 떨어진 이 숙소. 대충 뭐 이런 컨디션이에요. 화장실 하나고요. 여기가 또 빡치는 점이 two bedroom이라고 해놓고 <laughs> 이렇게 해서 two bed라고 했습니다. 아니 이렇게, 아, 하여간 이거 뭐 내리라는 거고요. 어.
네, 방이 두 개 있었습니다. 지금 전망이 나쁘지 않은데, 아, 저 집은 저기 수영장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용할 수 없는 수영장인데 애들이 여기 가고 싶다고 떼쓰고 있습니다. 쉽지 않은 지금 몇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바르셀로나에 오면 뭐 여러 가지 봐야 되지만 꼭 두 가지를 봐야 한다면 뭐죠?
사그라다와 구엘공원이죠.
사그라다와 구엘 공원인데요. 오늘은 그 중에 하나인 사그라다 파밀리아 대성당을 보러 왔습니다. 와, 시온아, 어쩜 이렇게 크게 정교하게 잘 해놨지? 너무 멋있다. 백 년 넘게 짓고 있어요. 다 지으면 이렇게 된대요. 여기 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옵소서. 지금 이게 자연 채광이에요. 실제로는 훨씬 지금 황홀합니다. 이거는 이제 가우디 죽고 나서 다른 조각가가 했는데요. 섬세했던 가우디와는 다르게 약간 투박해요. 이 사람의 스타일이에요. 어, 또 다른 느낌이 있네요. 아, 우리 성당 구경 너무 잘했습니다. 굉장히 압도당하고 경건해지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또 이렇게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아이들 우리 놀이터에서 또 좀 놀고 갑니다.